자, 삼십육 번. 삼십육 번의 주제는 기계식 시계의 발전과 그에 따른 영향. 이렇게 두 개를 보면 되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자, the invention, 발명은 of the mechanical clock, 기계식 시계의 발명은 was influenced, 태가 수동이지? 영향받았다. By monks, 승려들에 의해. 자, which 들어갔지? 어떤 승려? 사는 어디에? 수도원에. 사는. 자, which 또 들어갔지? 어떤 수도원? 모범인. 뭐야? 질서와 그 규칙적인 일상을 우리가 루틴이라고 하잖아요. 그 질서와 규칙적인 일상의 뭐야? 전형적인 예인 어디? 그 뭐야? 그 수도원에 살고 있는 수도승들에서 영향을 받았다. 이 사람들은 규칙적인 생활을 정연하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시계 같은 게 많이 필요했겠지. 여기서 이제 많이 발전됐다는 거지. 자, 그들은 자, 지켜야만 했다. Accurate time, 정확한 시간을. So that이 뭐뭐 하기 위해서 그 어, monastery bells, 그 수도원에 종이 어, 울려줄 수 있게 at regular intervals, 아주 규칙적인 간격으로 to announce the seven hours, 자, 뭘 알려주기 위해 일곱 시간을 그 하루의. 자, 뭘 위해? 이 reserve가 원래 보유하다, 예약하다 이런 뜻이네. 그 우리말로 하면 어떤 게 되고시오? 아, 뭐라 해야 되나? 지정된? 이 정도에? 기도를 위해서 지정된, 기도를 위해서 지정된 그날의 일곱 시간을 발표하기 위해서 아주 정기적인 간격으로 그 이 벨이 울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정확한 시간을 지켜야 했다. 됐죠? 그 다음에 이 reserved는 요거는 피피를 앞에 있는 그 시간을 수식하는 거예요. 일곱 시간을. 자, early clocks, 그 초기의 시계들은 nothing more than은 어, 단지 뭐뭐에 불과한 요 정도 하면 돼. 초기의 시계들은 단지 뭐에 불과한 어떤 우리말로 하면 어, 추 정도에 추에 불과한. 그 다음에 여기가 로프까지가 추를 수식해요. 이게 묶여진에서 피피지. 로프에 묶여진 추에 불과했다는 거야. 근데 로프는 어디에 감싸진 거야? 그 회전하는 드럼통 주위에 감싸진. 얘도 어, 피피로 로프를 수식하는 게 어, 회전하는 그 드럼통 주위에 감싸진 로프에 묶여진 추에 불과했다. 그러니까 아주 초기 시계는.
자, 시간은 was determined, 결정되었다. By watching, 봄으로써. 자, 길이를 그 추 달린 로프 이렇게 돼야지. 추가 달린, 이게 ed가 가진이라는 뜻이 있거든. 명사에 붙으면. 자, 추가 달린 로프의 길이를 봄으로써 결정되었다. 이게 드럼통이 돌아가니까 길이가 이렇게 줄다 늘다 이렇게 하는 거겠지. The discovery, 그 발견은 어, 이게 pendulum이 추야, 진짜. 추의 발견은 in the seventeenth century, 십칠 세기에 이게 어디 어디로 이끌다지? 어디로 이끌어다? 아주 폭넓은 사용으로, widespread use로 이끌었다. 시계나 거대한 public clocks, 어떤 공공시계의, 시계나 또는 거대한 공공시계의 아주 널리 퍼진 사용으로 이끌었다. Eventually, 결국 keeping time, 그 시간을 지키는 것은 얘도 동명사고 어, 시간을 지키는 것은 뭐로 바뀌었다? 시간을 섬기는 거로. 이 serve가 섬기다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시간을 지키는 것은 시간을 섬기는 거로 뭐야? 바뀌었다. 그러니까 시간을 따라야, 따라야만 하는 거로 바뀌었다는 뜻이야, 이게. 자, people, 사람들은 따르기 시작했다. Start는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되지. The mechanical time, 그 기계적 시간을 시계의. 자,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는이야. 그들의 자연적인 생체 시계라기보다는. 자, they ate. 이제 이, 이, 이 기계적 시간에 따라서 먹는 게 나오는 게 그들은 먹었다. 어디야? 식사 시간에. 뭐라기보다는 또 나왔지? 그들이 배고플 때라기보다는. 그리고 went to bed, went to bed. 잠, 잠자리 들었다. 언제? 시간이 되었을 때. 뭐라기보다는 그들이 졸릴 때라기보다는. 자, even uh, periodicals and fashions. 그 정기 간행물과 패션들도 연간으로 되었다. 연간으로 되었다. And the world, 세상은 뭐야? 질서정연하게 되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지. 시계가 이렇게 발명이 돼서 결국엔 이렇게 됐다는 거야. 질서정연하게 정해진 시간에 딱딱 움직이게 되고. 자, 이렇게 됐죠, 주제. 자, 그 다음 질문 갑니다. 자, 삼십칠 번의 주제는 자, 편견을 없애고 객관적, 합리적 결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Since 이게 때문에야, 접속사로. 자, 우리가 알기 때문에 we can't completely eliminate. 우리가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는 걸 uh, our biases. 우리의 편견을. 자, 여기 핵심이야. 우, 우리는 need to try to limit. 제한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해로운 영향을. 뭐야? 그 편견들이 가질 수 있는 해로운 영향을 제한하려고 해야 된다. 근데 어디에 가질 수 있는 거야? 객관성과 합리성에 가질 수 있는. 자, 근데 뭐의 객관성과 합리성이야? 우리의 결정과 판단이. 우리의 결정과 판단이 객관성에 과 합리성에 편견들이 가지고 수 있는 해로운 영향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 it's important that. 자, 가주어 진주어지. 중요하다. 우리가 아는 것이. 언제, 언제. 자, 수식이죠. one of가 뭐뭐 중에 하나 아니야? 우리의 인지적 편견 중에 하나가 활성화되는지를 우리는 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뭐가 또 중요하다? 의식적인 선택을 만드는 것이. To overcome that biases. 그 편견을 극복할 수식이야. 의식적인 선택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됐죠? 자, we need. 자, 우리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우리는 알 필요가 있다. 그 영향을 그 편견이 가진 어디에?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과 삶에, 여기까지네. 의사결정 과정과 삶에 편견이 가진 영향. 전부 다 영향을 수식하는 말이거든. 영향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 자, then 그리고 나서 we can choose. 야, 이렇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 그 다음에 우리는 선택할 수 있다. An appropriate debiasing strategy. 그 적절한 반편견적 전략을 선택할 수 있다. 뭐 하기 위해? 그 편견과 싸우기에. combat은 싸우다. After we have implemented. implemented는 실행하다. 그래서 우리가 접속사지 실행한 후에 a strategy, 한 전략을 우리는 check in, 확인해 봐야 된다. 다시 check in 해야 된다. 확인해야 된다. To see, 보기 위해 뭐인지, 그것이 효과가 있는지, 그것이 그 전략이 효과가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희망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희망했던 방식으로. 자, 여기 대과거 기억하시고요. 만약 그것이 뭐 했다면, 효과가 있었다면 해서 이게 worked야.
아마 틀리게 낼 때는 was를 낼게요. 대동사 문제인데 외우고 있으면 돼요. 효과가 있었다면 우리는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만들 수 있다. 객관적이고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if it didn't. 그것이 효과가 없다면, 이게 didn't 뒤에 생략된 말이 work지. 효과가 없었다면, we can try the same strategy again. 우리는 같은 전략을 다시 시도할 수 있다. 또는 실행할 수 있다. New one. 새로운 이게 전략이지. 전략을 뭐 할 때까지? 우리가 뭐야? 합리적인 판단을 만들 때까지. Rational judgment를 만들 때까지. 자, 됐죠? 자, 여기까지. 자, 삼십팔 번. 자, 삼십팔 번의 주제는 인간과 컴퓨터 결합의 시너지 효과. 인간과 컴퓨터 결합의 시너지 효과. 자, 해봅시다. 자, 가주어, 진주어야. 자, 중요하다. To remember, 기억하는 것은. 자, 뭐라는 것을 기억하는 건? Computers, 컴퓨터가 단지 실행할 수 있다는 것. Instructions, 지시를. 자, 어떤 지시? 수일치식 들어가지 관계대명사 인간이 그들에게 준. 이 them은 컴퓨터야. 자, 컴퓨터들은 can process, 처리할 수 있다. 데이터를 정확히. At far greater speed, 훨씬 더 큰 속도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누구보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보다. 예, 그러나 they, 그들은 한계가 있다. 제한되어 있다. 여러 측면에서. 여러 면에서. Respect 면이야. 가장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은 부족하다. They lack. 그들이 부족해. 뭐가 부족해? 상식이 부족하다. 이게 컴퓨터의 무슨 점이야? 문제점. 자, 인간의 문제점도 하나 있어. 근데 둘이 합치면 여기 해결된다는 거야. 그러나, 자, 접속사니까 그러므로랑 같이 낼 수 있지? 결합하는 것은 이렇게 그 힘을, strength를, 이 기계들의 힘을 with human strength, 그 인간의 힘과 결합하는 것은 이가 주어야 단수 왔잖아요. yes 문법. 만들어낸다. 시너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이거, 이 문장이 핵심적인 문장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시너지는 발생한다. 언제? 결합된 자원이, 결합된 자원이, 자, 피피아이 만들어낼 때 결과를. 자, 결과를 수식하는 말이 나오는데 어떤 결과냐면 능가하는, 능가하는 합을, 뭐의? 결과의 합을 능가하는. 근데 뭐의 결과야? 똑같은 자원의. 자, 붙이면 똑같은 자원의 결과의 합을 능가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때. 그지? 뭐된? 따로따로 이용되는 똑같은 자원. 그래서 이게 피피야. 따로따로 이용되는 똑같은 자원의 결과의 총합을 능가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때 일어난다. 그래서 그걸 시너지라고 하지. 자, computer works. 컴퓨터는 작동한다. 빨리. And accurately. 정확히. 근데 인간은 일한다. 비교적 느리게. 그리고 실수를 만든다. A computer. 컴퓨터는 cannot make. 만들 수 없다. 독립적 결정을. 이게 단점이야. 독립적 결정을 못 만들어. 이게 인간의 단점. 그지? 여기 좀 컴퓨터의 장점. 여기 인간의 단점 이렇게. 컴퓨터는 독립적인 결정을 못 만들어. 그러나 자, 이것도 빈칸. 만든다. 단계를. 어? 단계를 만들어. 뭘 위한? 문제 해결을 위한. 자, 만약 뭐 하지 않으면, 아참, 문제를 해결을 위한 아, 단계를 만들거나, 그지? 독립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다. 캔낫이. 컴퓨터는 만들 수 없다. 독립적 결정을 또는 그 단계를 만들 수 없다. 여기, 쏘리. 여기에 연결돼야 되는데. 그 문제 해결을 위한, 만약 프로그램 되지 않는다면, 피피지 분사구문. 그렇게 하도록. By humans, 인간에 의해. 응? 얘는 자기가 능동적으로 독립적인 결정을 못 한다는 거야. 자, even with sophisticated artificial intelligence. 자, 뭘 가지고조차, 정교한 인공지능을 가지고조차. 자, 여기까지가 길게 수식해야지. 인공지능 다 수식하는 거야. 가능하게 하는 컴퓨터가 배우고 실행하는 걸. 가능하게 하는 컴퓨터가 배우고 실행하게 하는 걸, 그것이 배운 걸. 이렇게 하는 인공지능을 가지고조차도, 인공지능에서조차도 나왔겠다. 자, enable은 목적보어를 to부정사로 취하지, 그치? 이렇게. 자, 요거는 관계대명사고, that으로는 안 되지, 참. 다시 한번 해보면, 컴퓨터가 배우고, 그것이, 컴퓨터가 배우, 배우고, 그것이 배운 것을 실행하게 할 수 있는 인공, 정교한 인공지능에서조차도, 자, 넘어가 볼게.
자, initial programming. 초기의 프로그래밍은 must be done. 행해져야 한다. By humans, 인간에 의해. 그러므로 엄청 중요하겠지, 결론. 인간 대 컴퓨터의 결합은 허락한다. allow 목적어 to부정사지. 뭐가 뭐 하도록이야. 근데 수동태잖아. 잘 기억해. 뭐가 뭐 되도록이야. 허락한다. 인간의 생각의 결과가 뭐 해야 되도록? 바뀌도록. 바뀌도록. 뭐로? 효율적인 과정으로. 데이, 많은 데이터의, 많은 데이터의 효율적인 처리로 바뀌도록 뭐야? 허락한다. 바뀌게 허락한다는 바뀌게 되도록 한다는 거야. 자, 이 문장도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그래서 인간과 여기는 컴퓨터의 시너지 효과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이제 이번 강의의 마지막. 자, 삼십구 번을 내용을 요약하면 인간이 이제 정교한 비언어적인 소통 능력을 발전을 시켰어. 어? 비언어적 소통 능력. 옛날에 말이 못, 못했으니까 막 신체 언어 이런 거 했을 거 아니야. 현재는 많이 활용되지 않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봅시다. 어, hundreds of thousands of는 곱하기를 하면 돼요. 뭐라, 백하고 천, 수십만 년, 수십만 년 동안 우리의 수렵 채집 조상들은 could survive, 살아남을 수 있었다. 단지 끊임없이 의사소통함으로써 with one another, 서로. 뭘 통해? 비언어적 단서를 통해. developed, 발전된 에서 이거 분사구문이야. over가 동안이야. 아주 많은 시간 동안 발전된 언어의 발명 전에, 언어의 발명 전에 발전된 그것은, 그래서 얘는 이, 이, 이 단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비언어적인 단서. 그것은 어, 뭐다? 방법이다. 방식이다. 인간의 얼굴이 아주 표현적이게 된, 그리고 제스처가 아주 정교하게 된 방식이다. 우리말로 하면 그렇게 해서 인간의 얼굴은 아주 표현적이 되었고 제스처는 정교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 이렇게 발전이 된 거야, 인간이. 자, 우리는 가지고 있다. 지속적인 욕망을. 욕망을 후치수식 들어왔어. 전달하려는 우리의 감정을. 그지? 그리고 그러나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시에야, 동시에 그 필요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욕구를 이렇게 그것들을 감추려는 이 feelings지 이게.
감정을 감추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 뭘 위해? 적절한 사회적 기능을 위해. 이 위해 적절한 사회적 기능을 위해. 자, with these counter forces battling inside us. 자, 이러한 반작용들이 우리 안에서 싸우면서 with 목적 ing야. 분사구문 그 왜 부대 상황은 배운 거야. ing 꼭 기억하고 이러한 반작용들이 우리 안에서 싸우면서 싸우면서 우리가 감추려는 욕구, 표현하는 욕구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반작용이라고. 우리는 완전히 통제할 수 없다. 통제할 수 없다. What we communicate. 우리가 전달하는 것을. Our real feelings. 우리의 진짜 감정은 끊임없이 새어나온다. 그 다음 형태, 형태로. 제스처의, 목소리 톤의, 얼굴 표정의, 그 다음에 자세의까지네. 형태로. 이렇게 새어나와. 그치? 내가 안 하고 싶어도. 통제를 못한다 했잖아, 아까 위에. We are not trained. 우리는 훈련받지 않는다. 그러나 뭐 하도록? 주의를 기울이도록 그 사람의 비언어적 단서에. 사람의 비언어적 단서에 주의를 기울이도록 우리 훈련받지 않지. 그치? 그렇잖아. 우리는 말만 배우잖아. By sheer habit. 아주 순전한 그 습관에 의해서 우리는 뭐 한다? 매달린다. 고착된다. 어디에? 말에만. 말에 고착돼. 말만 자꾸 보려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말하는. 뭐 하는 동안? 생각하는 동안. What we will say next. 우리가 무엇을 다음에 말할지에 대하여 생각하면서 말에만 고착한다는 거야. 말에만 집착한다고. What this means is that. 자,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at은 안 되지. that 이하이다 하고 뭐라? 우리는 사용하고 있다. 단지 작은 부분을. 뭐의? 잠재적 사회 기술을. 우리가 소유한 잠, 우리가 소유한 잠재적 사회 기술의 작은 부분만을 이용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원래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해서 nonverbal cue를 갖다가 잘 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훈련을 받지 않아서 현재는 우리가 뭐 하고 있다? 이 잠재적 사회, 사회 기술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 글의 흐름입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